안녕하십니까. 승부수 TV 박철재 기자입니다. 네, 우선 금요 경주를 총평해 보자면 광명 선발급은 손용호 선수만이 결승 진출이 좌절되며 배당이 나왔지만 그 외 경주는 다소 안정적인 흐름이었고 우수급은 여전히 난타전 양상이고 여기에 특성급도 의외로 수성팀 신진급 선수들이 상승세가 한풀 꺾이는 모습이 눈에 띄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석혜윤, 김옥철 선수는 예방주사를 맞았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몸 상태는 큰 이상이 없고 오히려 무턱대고 때리거나 완급 조절이 안 될 경우엔 낭패를 볼 수 있다는 좋은 교훈을 얻은 만큼 남은 경주에선 좀 더 신중하게 경주를 펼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 십일월 이십구일 토요 경주 예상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전국 교차 경주인 창원 일삼 경주와 광명 선발급 일 경주, 그리고 광명 우수급 경주들인 육 경주, 팔 경주, 십일 경주까지 배당 노릴 경주들로 선택해 보았습니다. 네, 그럼 창원 일 경주입니다. 네, 창원 일 경주는 청평팀과 대전 연합팀 간의 대결 구도입니다. 어차피 노조와 비노조로 갈릴 경주들이기 때문에 크게 영향을 받진 않을 것으로 보이는데, 우선 기량 강자 육 번 박성순의 최근 상승세가 매우 뜨겁습니다. 그렇다면 오 번 최대용은 박성순 후미를 마크할 생각이겠고, 칠 번 유주현은 바로 따라가기엔 다소 어려움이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박성순 앞에서 빠르게 덮고 나가는 전술로 청평팀 후미를 추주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그렇다면 박성순 뒤를 최대용과 유주현이 제대로만 따른다면 쌍복승 내지는 삼쌍승까지 육, 오, 칠을 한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 최대용이 부상 공백기가 조금 길었던 만큼 박성순 후미를 제대로 따라가지 못하거나 병주 상황이 발생한다면 최근 기세 좋은 일 번 김규윤과 삼 번 조용일이 힘을 발휘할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때를 대비하는 쌍복승 육, 일, 삼은 받치는 차권으로 한번 가져가면 좋을 것 같습니다. 창원 삼 경주입니다. 창원 삼 경주는 일단 전일 선행 승부 펼치며 조기 강급자답게 이 착을 기록한 일 번 김광석이 기량 강자이겠고, 여기에 삼 번 노태경과 오 번 김이남이 힘을 합쳐 김광석에게 대적할 상대로 나서겠습니다. 일단 이 삼 번 노태경과 오 번 김이남이 무조건 타협한다고는 볼 수 없겠습니다. 왜냐하면 저번에 김이남 선수의 인터뷰 시 어, 김이남 선수가 낙차 부상으로 병원에 입원해 있을 때 노태경 선수를 주축으로 동광주팀이 꾸려졌다는 것을 김이남 선수가 조금 아쉬워하는 모습이 보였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들이 제대로 궁합을 맞추지 못한다면 김광석과 힘을 합칠 노조 세력이 완승을 기대할 수도 있겠습니다. 이때를 공략하는, 일단 김광석이 몸 상태는 저조하지만 마크력까지는 문제없는 사 번 요동환을 지역연대로 붙이고 갈 가능성, 혹은 득점대로 이 번 진익남을 붙일 수도 있기 때문에 쌍승식 일, 사, 이를 한번 먼저 관심을 가지면서 쌍복승 사, 일, 사, 이, 육까지도 한번 관심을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노태경이나 김이남이 서로 궁합을 맞출 경우엔 아무래도 노태경 선수가 후착 내지는 삼복승 안에는 들 수 있는 전력으로 평가되는 만큼 삼복승으로 접근한다면 일, 삼, 오, 사 정도로 한번 받치는 착권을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광명 일 경주입니다. 네, 광명 일 경주는 일단 삼 번 박인찬과 일 번 조영소의 우승 다툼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일단 전일 조영소가 조금 괜찮은 모습을 보이긴 했지만 일단 그 전일 경주는 아무래도 앞에서 누군가 해주는 선수가 있었기 때문에 가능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은 직접 풀어야 하는데 일단 이 번 이일수 같은 팀이지만 믿을 자력형은 아니고, 또한 지종호도 전일 마크가 흐르는 것을 봤을 땐 정상 컨디션이 아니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박인찬이 칠 번 유진용과 동기 협공, 노조 협공에 나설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삼, 칠 놓고 공략하는 쌍복승식, 배당 노린다면 사 번 김세준, 오 번 박종승을 연결하는 쌍복승 삼, 칠, 사, 오를 한번 노려보면서 일 번 조영소는 기본으로 안고 가야겠습니다. 만약 조영소가 선행 승부를 펼치면서 이 번 이일수를 끌어줄 수도 있기 때문에 쌍복승 일, 이, 삼, 칠은 한번 받치는 착권으로 가져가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광명 육 경주입니다. 일단 이번 경주는 비노조와 노조 간의 대립구도가 펼쳐질 전망이기 때문에 한쪽으로 기우는 경주가 나올 수도 있겠습니다. 일단 기본은 삼 번 김민배의 선행이 괜찮기 때문에 육 번 김명래가 바로 따라가기보단 덮고 나가면서 김민배의 길을 열어주고 그 뒤를 삼 번 김민배와 일 번 김, 고종인이 따르면서 호흡을 맞출 경우 개인적으로는 고종인이 금주 컨디션이 괜찮아 보이기 때문에 추입까지도 나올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어, 쌍복승 일삼육 그리고 일삼오까지는 관심권에 두면서 노린다면 이 사 번 임대승이 선행 승부를 펼칠 때 김민배가 이를 넘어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최근 강자마크 및 추입력 날카로운 오 번 강재원이 두각을 나타낼 수 있기 때문에 노림차권으로 오칠 놓고 사이 혹은 오이 놓고 사이를 오이 놓고 사칠을 한번 배당 공략하는 차원에서 관심을 가져볼 수 있겠습니다. 네, 광명 팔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 역시 비노조와 노조 간의 대립구도입니다. 일단 기량은 일 번 이성민이 제일 좋다고 볼 수 있습니다. 득점도 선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이성민이 타이밍을 재는 경향이 꽤 많고 또한 타이밍 놓칠 때는 외선 밖으로 밀리는 상황이 종종 노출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성민이 넘어만 간다면 삼 번 최순용이, 최순영이 추입 기회를 노려볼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삼복승 일삼오칠 혹은 쌍복승으로 간다면 삼일 놓고 오칠을 한번 관심권에 둬야겠습니다. 하지만 앞서 언급드린 대로 이성민이 타이밍을 재다가 젖히기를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는 노련한 칠 번 최혜용과 육 번 김경갑이 이 사 번 엄지용의 탄력을 활용하면서 추입 내지는 젖히기로 이성민을 막아낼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쌍복승 칠 육 일은 기본으로 안고 가되 승부욕 강한 이 번 김계현이나 앞서 언급드린 사 번 엄지용을 염두한 쌍복, 쌍복승 칠 육 놓고 이 사는 배당 공략하는 차원에서 한번 노려보면 좋을, 좋을 경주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광명 우수급 십일 경주입니다. 이번 경주는 힘대결, 바로 오 번 박건희와 이 번 김정우의 힘대결이 펼쳐질 경주입니다. 일단 누가 우세하다고 볼 수는 없는 경주인데, 최근 기세상 오 번 박건희가 제대로만 힘만 발휘해준다면 아마 김정우를 넘어선다의 비중을 둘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이 박건희가 팀도 아닌 일 번 최성우를 챙기기보다는 삼 번 고병수를 달고 갈 수 있기 때문에 개인적으로는 쌍복승 오, 삼 놓고 일, 이를 한번 관심권에 둬야겠습니다. 하지만 박건희가 이 앞에서 서로 끌어줄 이 번 김정우와 사 번 김명섭, 여기에 후미마크력 꽤나 좋은 육 번 함동주까지 가세해 대열을 형성한다면 외선에서 힘을 많이 쓰다 넘어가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를 공략하는 쌍복승 이, 사 놓고 육, 오는 한번 배당 노리는 차원에서 관심을 가져보면 좋을 것 같은 경주입니다. 네, 부족하지만 예상방송을 시작해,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이 댓글도 남겨주시고 성원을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방송 그리고 좋은 예상으로 여러분들의 성원에 보답하는 승부수 티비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해 가겠습니다. 네, 모든 분들께 행운이 가득한 하루가 되시길 바라면서 승부수 티비 박철재 기자, 기자였습니다. 네, 예상지 승부사, 승부수, 그리고 강승부까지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좋은 하루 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